세상을 살다 보면 복수도 결말도 없다. 모든 일이 그렇듯 두루뭉실 시작되고 끝나고 가끔은 그 두루뭉실한 결말도 보지 못한 채 지금의 우리가 되어 있다. 그런 우리에게 있어 고수는 지친 우리의 삶의 낙이 되었고 두근거림, 가슴 밑에서 끓어오르는 전율을 주었다. 그래서 고수는 우리에게 특별하다. 그래서 잊을 수 없었다. 이제는 게임에서 마침내 사전예약.